툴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툴젠한테는 결코 이제 좋은 얘기는 아닐 텐데요. 한 가지 변수가 생겼습니다. 그 CVC하고 브로드하고 툴젠의 그 싸움이 툴젠이 시니어 파티로 이제 결정이 되면서 priority phase로 넘어갈 것으로 이제 기대를 했었고 내년 안에는 결론이 날 것이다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, 그 심판과는 별도로 지금 재판이 진행되고 있는 게 이전에 CVC하고 브로드하고 경쟁을 했었고 거기에서 특허 심판원이 CVC 말고 브로드의 손을 들어줬었죠. 여기에 대해서 CVC가 이제 반발을 했고 그래서 연방법원에 상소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상소가 재판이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특허심판원에서는 이 진행의 결과를 보고 진행을 하겠다. 즉 같은 종류의 이제 재판이 두 개가 똑같이 진행되는 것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소송의 효율성을 꾀하기 위해서 이 결론이 나기 전까지는 priority phase 진행을 중단하기로 그렇게 결정을 내렸습니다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승소의 확률이 높았고 그 다음에 합의 가능성까지 제기가 됐던 그 툴젠의 시나리오는 조금 더 후퇴를 할 수밖에 없고요. 시간적으로는 좀 처질 수밖에 없다. 근데 특허의 기간이 20년이기 때문에 이 재판과는 관계없이 특허 20년이라는 이 기간은 시간이 이제 시계바늘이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관련한 업체들에게는 전체 다 좋을 게 없다라고 이제 봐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툴젠으로서는 빨리 이제 사업화도 하고 특허권료도 이제 받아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 기간이 이제 연장이 되다 보니까 툴젠으로서도 유리할 것이 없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, 당분간은 특허 분쟁은 수면 아래로 내려가면서 기술 개발이라든가 임상 진행 현황에 의해서 주가가 움직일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. 그러니까 그 저기를 법리적인 그걸 잘 모르겠어요. 지금 돈은 받았거든요. 라이센스 1억 5천인가 그렇게 해갖고 벌써 다들 이렇게 받았는데 그 사이에 끌면은 결론은 안 났으니까 그냥 이제 없는 거죠. 아무도 승자가 없이 그냥 쭉 가는 거예요. 그러다가 뭐 2년 후나 이렇게는 이제 결론이 나겠죠. 그래갖고 조정이 되긴 될 텐데 크리스퍼는 좀 불안해 할 수도 있죠. 왜 그러냐면 약이 지금 내년도에 나와야 되는데 약이 나오고 났는데 매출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일어나는 상황에서 특허가 불안정하다. 그 다음에 특허 아직 결정이 안 됐잖아요. 누가 누가 특허를 가져가는지. 그래갖고 그 시점부터 이제 누구한테 이제 돈을 진짜 지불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그 전에 판 부분까지도 다 소급을 해야 되는 건지 그런 거에 대한 거는 약간 법리적으로 복잡하죠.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똑같은 재판이 두 개가 될 때는 한쪽이 이제 무조건 쉰대요. 어차피 누가 개발자냐를 가리는 거잖아요. CVC 브로드도 그걸 하는 거고 여기는 CVC 브로드 툴젠이 따로따로 이제 그 재판이 열리고 있으니까 이런 경우에는 따로따로 해서 하지 않고 그냥 둘 중에 하나만 하고 그쪽이 결정 날 때까지 기다리는 게 원칙이다.